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제품은 과속방지 경보기 및 단속 카메라입니다. 캡스톤 디자인 과목에서 제작을 했으며 팀명은 브릿지다이오드팀 김유진, 차승우, 윤소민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차로는 팀원 소개, 아이디어 회의, 선정한 주제와 이유, 제작에 쓰인 부품들, 제작 과정, 완성된 작품의 모습, 작동하는 모습, 작품의 회로도, 쓰인 코드, 아쉬웠던 점 및 어려웠던 점. 팀원 소개입니다. 김유진 학생은 회로 조립, 납땜, 문서 작성 등을 했습니다. 윤소민 학생은 자료 수집, 코딩 보조, 납땜 보조, 문서 작성 보조, 마감 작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승호 학생은 팀장을 맡았으며 코딩 발표, 문서 작성 등을 했습니다. 아이디어 회의 때입니다. 초기 아이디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아이디어는 모기 탐지 레이더였는데 이 아이디어는 계절적인 문제로 인해 모기를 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고 아두이노 블루투스 통신에 대한 문제점이 제기되면서 기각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물체 감지 센서를 만들자는 의견이 나왔는데 실용성이 다소 떨어짐에 따라 기각을 했습니다. 속도 표시등 제작에 대한 의견도 나왔는데 세그먼트로 단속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히 없다 보니 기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정한 주제와 이유입니다. 기사의 출처는 연합뉴스와 한국일보 이 두 기사를 참고했습니다. 민식이법이 무의미해진 사례입니다. 선정한 주제는 과속방지 경보기와 단속카메라입니다. 선정한 이유는 앞서 보여드린 이유와 민식이법에 대해 현재 무의미해진 실용성으로 인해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속도 표시 등 제작에 대한 의견에서 비롯되었는데 단순히 속도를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속도 이상의 차나 물체 등이 지나갈 때 엘이디, 스피커가 동작을 하면서 카메라가 같이 단속을 하는 등 현실성과 실용성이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제작에 쓰인 부품들입니다. 만능 기판, 그리고 디지털 레이더 모듈, 아두이노 우노보드, 메가보드, 아두이노 오브이 칠육칠공 카메라 센서, 엘이디, 저항, 피에조 스피커 등을 사용했습니다. 제작 과정입니다. 자료 수집을 했습니다. 처음에 코딩을 어떻게 할지, 그리고 필요한 부품은 무엇인지, 회로의 블록들을 어떻게 작성할지 참고했습니다. 스쿨존 등에서 볼 수 있는 속도 표시 등처럼 제작을 하려다가 세그먼트의 단점이 너무 큰 나머지 엘이디 점등 방식으로 변경하였습니다. 과속방지 시스템에서 피에조 스피커를 추가하여 제한한 속도를 넘을 경우 경보음이 울리도록 시스템을 변경하였습니다.
메가보드 하나로만 제작을 하려다가 보드의 크기가 매우 크고 코드의 크기도 매우 큰데다가 동작이 되지 않아 우노보드와 아두이노 메가보드를 나누어 각각 과속방지 경보기, 단속 카메라 시스템을 breadboard에 나눠서 동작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만능 기판 등을 사용해 본격적으로 soldering 작업을 시작하였습니다. Soldering 작업 후 제품들을 완전히 배치해 작품을 완성시켰습니다. 완성된 작품의 모습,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전에 작품의 회로도입니다. 속도 시스템, 아, 속도 측정 시스템 회로도입니다. 속도 측정 모듈, 피에조 스피커, 엘이디, 저항, 메가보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시스템 회로도입니다. 우노보드, 저항, 그리고 카메라의 핀 맵을 참고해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제품이 동작하는 모습 확인하시겠습니다.
P.
네, 이상 동작하시는 모습을 보았고요. 쓰인 코드입니다. 속도 측정 경보기의 코드인데 먼저 변수들 지정하고 setup과 루프문을 활용해 그 안에 조건문들을 달아 제작을 하였습니다. 카메라 시스템 코드인데 크기가 너무 커 파일과 출처를 올렸습니다. 아쉬웠던 점 및 어려웠던 점입니다. 아쉬웠던 점으로는 세그먼트를 통해 일정 속도가 되었을 때 정확한 숫자가 표시되는 것을 원했지만 delay 문제 그리고 케이블 연결성의 문제들이 너무 커서 속도의 범위로 따로 설정하였고 엘이디 점등 방식으로 바꾸게 된 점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두 시스템을 합친 회로와 아두이노 코드를 작성하였으나 코드의 크기가 너무 커 작동을 하지 못해 메가보드, 우노보드로 시스템을 나눠서 제작한 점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어려웠던 점, 처음에 아이디어를 낼 때 미리 방향성을 잡아두지 못하고 난항을 겪은 점이 어려웠습니다. 카메라 시스템을 만들 때 회로의 조립이 어려워 난항을 겪은 점이 어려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